그 오늘 자부타는 거 올려놨음 유튜브에.
이번에 한번
내가 뭐 하라고?
형?
뭐
내가 타오라고?
가서 봐주세요.
지상 같이 볼까? 러시아에서 우선.
알았어.
그리고 퓨즈랑 루나틱님이랑 이번에 스노우 한번 뚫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음. 오키도키. 그리고
결경이 언더 보고.
아, 저 언더 못 봐요. 알닥 볼게요.
이거 우리 타 보실 거야?
아니, 안 붙을 거야.
알았어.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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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결경 먼저 스폰. 그다음에 라골 루나틱님. 맨디가 라골을, 휴즈랑 나 스폰.
죽기 싫어.
휴즈
응? 누구한테 손?
골스.
지아이한테 손.
죽기 싫어.
알았어, 그냥 가자.
저 죽어요?
아니요, 그냥 갑시다. 죽기 싫어하니까. 뭐야, 나 왜 1death야, 왜. 이럴 수도 없어. 다 죽어. 공평하게 해야 돼. 다 죽어.
아, 싫어요.
아, 또 마이크 끄고 있었구나. 나 진짜 이대로 가, 그냥?
에, 가도 우리가 이겨요.
엥?
그래?
<laughs> 뭔 자신감이야?
<laughs> 아니, 다 이겼어.
<laughs> 뭔 자신감이야?
우리 로커 형 다 이겼잖아.
결격 1등. 아니, 우리가 이겨도.
야, 쟤네도, 야, 쟤네가 정신 안 차리고 해서 우리가 이긴 거지. 쟤네 정신 차리면은 충분히 잘해.
그런가? 내가 정신 차릴게.
뭐야? 루아틴이 상대가 먼저 도착하는 거 알죠?
네.
이거 언더 우리가 먹은 건가?
연막 칼 깔게요.
No no?
아이고, 언더
뭐, 좀,
언더 다운.
언더 다운?
루아틴이 전 쭉 들어갈게요.
네.
언더 다운이라고?
아니, 진짜 다운.
<laughs>
3층 다운, 3층 다운.
3층 다운, 3층 다운.
3층 하나 다운. 들어가요, 3층 들어가.
경영 들어가봐. 경영 들어가봐. 언더 들어가봐.
타워. 아, 타워 P. 아, P 40.
언더 다운, 언더 다운.
나이스, 언더 들어가고.
나 봤어요. 들어온 거 봤어요.
내가 오른쪽 갈게.
3층 가면 죽을 것 같아.
또.
상대 빠졌나? 다? 타워는 잡아. 아, 타워 있다, 타워 있다.
아, 다 타고 수류탄 던질게요.
타워 잡아줘.
타워 P50, 타워 P50.
3층, 3층 좀 3층.
3층, 3층.
1로 뛰, 1로 못 뛰어?
타워 다운 3층. 기다려, 기다려.
상대 뒤로 다 뺐어.
3층 아직 있지? 나 우선
상대 뒤로 다 뺐어.
3층 아직 있어요.
어.
하나 다운.
맞아, 검색대 맞아, 검색대 맞아.
일단
야, 뒤에, 뒤에, 퓨즈 뒤에.
아니, 타워 내가 들어갔는데 수력 던지면 어떡해.
또 다운.
3층 다운.
계단 하나.
검색대 뚫어줘.
바로 앞에 다운.
아이고, 뒤에 또 있다, 철계단.
아, 좀.
벽에 하나.
스노우로 갈게요.
가운데, 가운데.
스노우 저랑 한 명 같이 가요.
결경 3층 먹고 있어 봐봐.
다운.
아, 오케이.
결경 3층.
아, 금별님이 먹고 있어.
상대 다 간다. 지상으로 다 간다.
안 돼, 아니, 아니. 결경 빼야 돼. 글로 가면 안 돼.
아, 뒤치 갈래 했는데.
아니, 왜 나한테 스폰해?
쟤네 지금
아,
아유, 왜 다 앞에 있어?
달리고 있어.
상대 폭탄을 뛰는데.
벌써 저기까지 갔어.
아니, 왜 다 나한테 스폰해?
무슨 벌써 저기까지 가.
뭐 하는 거야?
상대 알파설이야. 브라보까지 뛴다.
아, 브라보 달린다. 아니다, 알파설이다.
브라보 뛰었는데.
폭탄 다운이야.
아, 그렇네. 상대 3명이야, 4명.
아, 근데 폭탄.
설치 다운인데.
설치 중, 설치 중, 설치 중. 바로 들어가. 우리가 숫자 더 많아.
오케이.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상대
금색
뒤에, 아까 말했던.
1명이야. 아니, 1명이야.
들어간다. 금색 들어간다고.
영국실 다운 상대 2명.
금색계 들어간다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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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검색대 맞아, 검색대 맞아. 나 해제할게.
상대 앞에 있는 것 같은데?
달리고. 달려, 달려, 달려. 어, 쟤네.
롱이 하나, A롱.
왔다, 앞에.
아, 계단. 돌계단.
A롱이 하나, 철기 하나.
브릿지 있고, 큰 방 있고.
브리지 피일이야.
돌계단 올라갔어요.
아, 더 있네.
브리지 다운.
결경 언더 맞아.
돌계단 다운.
가스방 있다, 가스방.
나이스, 가자. 아, 위에 다 죽었다, 여기.
큰방.
다,
가스방 스노우 쪽이야.
방에 두 명 있어요.
야, 폭탄 뛰어봐. 폭탄 일로 와봐. 폭탄 일로 와봐. 재환이 형.
아, 왜 오라고 했어? 안 돼.
기둥 뒤, 기둥 뒤.
기다려.
재환이 형 일로 뛰어.
음악 끄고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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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뭐해?
라팀 나이스.
뛰어, 뛰어. 그냥 뛰어.
라스트 원. 라스트 원 아니네. 둘.
타워 먹었을,
언더로 갈래요?
아니야, 아니야. 뭐 시간 없어. 바로 그냥 알파 뛰어.
아, 어. 상대 스노우다.
나 먼저 갈게.
언더 둘. 하나 다운.
나이스.
하나 더 다운.
상대 두 명 다운. 라스야, 라스.
글쎄.
라스에
나 뒤에 본다.
설치할게. 루나틱님 B 가주세요, B.
둘 다 다운. 안에 둘 다 다운.
네.
아, 총알 없다.
나 주방.
와요. 여기 롱인가? 롱 둘.
의심있는 거 스노우 하나.
오케이.
그 방 쪽으로 들어갔어요.
뒤치기 조심해, 뒤치기 조심해.
스노우 다운.
아, 왔다. 가스방 온 것 같아.
상대 4명.
온 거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상대 2명. 오케이, all down.
상대 전멸.
사졌다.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라인 더 밀어.
이거 raping 할 거예요.
내가 폭탄 갖고, 아니, 재환이 형이 갖고 와.
내가 먹고 올게. 어, 내가 먹고 올게.
피자
스노우 스노우 스노우
쟤네,
라인 밀어라.
smoke snow smoke.
어, 뭐야?
뭐야?
어.
<laughs> 뭐야?
아니, 뭐야. 아,
<laughs> 노스멜.
아, 씨. 아, 씨. 아, 진짜.